베를린 장벽이 무너진 이후 전 세계의 국방비 지출이 최고점에 다다르며 분쟁이 예외가 아닌 상수가 된 시대, 그리고 에이아이 발전으로 모든 산업의 패러다임이 변화하는 시대, 그 어느 때보다 혼란스러운 이 시대의 흐름을 관통하는 키워드를 단 하나만 꼽으라면 바로 신냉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세계는 이제 미국 중심의 자유진영과 중국 중심의 권위주의 진영으로 쪼개졌습니다. 가장 싼 곳을 찾던 자본은 이제 가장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며 효율성의 시대가 끝나고 안보와 회복 탄력성이 모든 것을 지배하는 신냉전 체제가 완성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위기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이것은 거대한 부의 대이동입니다. 국가는 생존을 위해, 기업은 패권을 위해 반드시 돈을 써야만 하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 금세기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신냉전 시대의 생존 전략이자 당신의 부를 지키고 키워줄 네 가지의 핵심 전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금융으로 읽는 세상 이야기 최영진입니다. 신냉전 시대 투자의 지도를 바꿀 첫 번째 전장은 방위산업입니다. 지난 삼십 년간 전 세계는 국방비를 줄여 경제 성장에 쓰는 이른바 평화배당금을 누려왔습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와 중동의 포성은 달콤한 꿈을 깨뜨렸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와 지정학적 위기는 나토의 국방비 지출을 지디피 대비 오 퍼센트 수준까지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는 방산시장의 규모가 현재보다 두 배 이상 폭증한다는 뜻입니다. 문제는 공급입니다. 미국과 유럽의 방산 공장은 늙고 병들었습니다. 전차 한 대를 받으려면 오 년을 기다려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대한민국의 K방산이 주목받는 이유입니다. 휴전국가라는 특수성으로 지난 오십여 년 동안 내내 공장을 돌려온 대한민국, 나토 규격에 거의 완벽히 호환되면서도 주문하면 이, 삼 년 내에 실전 배치가 가능한 유일한 나라. 세계는 지금 한국을 민주주의 진영의 무기고라고 부릅니다. 이천이십육 년 폴란드의 이 차 물량이 실적에 반영되고 중동의 오일머니가 한국의 미사일을 사들이며 한화오션이 미 해군의 함정을 수리하는 모습은 더 이상 뉴스거리가 아닌 일상이 될 것입니다. 방위산업은 이제 테마주가 아닙니다. 국가 생존을 위한 필수 소비재이자 구조적 성장주입니다. 그러면서 미국은 이 패권 경쟁에서 보법이 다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미국 본토의 안보 혼문을 완성하는 골든돔을 최우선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골든돔은 이미 그 가치를 입증한 이스라엘의 아이언돔에서 영감을 받아 만든 우주, 에이아이, 데이터 동맹 시스템을 통째로 결합한 차세대 방어 패러다임입니다. 쉽게 말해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 나오는 혼문처럼 미국 본토를 외부 위협에서 완전히 봉쇄하는 전 지구적 방어막이죠.
두 번째 전장은 에이아이와 첨단 기술입니다. 과거의 냉전이 핵무기 전쟁이었다면 신냉전의 핵무기는 바로 에이아이입니다. 이제는 에프 삼십오 전투기 같은 비싼 무기 하드웨어가 아닌 드론과 같은 저비용 대량 생산 중심의 에이아이 자율성 기반 무기 체계로 재편되면서 미국은 팔란티어, 안두릴과 같은 국방 에이아이 기업 투자를 통해 자국의 첨단 방위 산업 기술력 개발에 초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앞으로 모든 산업에 연결될 수밖에 없고 이는 지금보다 수백, 수천 배의 데이터 연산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관련 산업의 사이클은 세상을 바꿀 장기적인 흐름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육 년 기술 산업의 최대 화두는 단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오픈에이아이가 주도하는 이 프로젝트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무려 칠백조 원을 쏟아부어서 초대형 에이아이 슈퍼컴퓨터를 완성시키는 인류 역사상 가장 큰 단일 인프라 사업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아이티 투자가 아닙니다. 미국은 에이아이를 국가 안보의 핵심 자산, 즉 기술 주권으로 규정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본격 가동되는 이 인프라 슈퍼 사이클은 엔비디아와 같은 반도체 기업뿐만 아니라 전력, 냉각 시스템 기업들에게 거대한 낙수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반면 중국은 미국의 제재 속에서도 독자적인 길을 걷고 있습니다. 미국이 두뇌에 집중할 때 중국은 전기차와 가전 등 제조에 에이아이를 심는 응용에 승부를 걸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투자자는 미국 중심의 에이아이 인프라와 중국 중심의 제조 에이아이 이 두 가지 흐름을 동시에 주목해야 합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에너지와 자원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그 거대한 에이아이를 움직이는 힘은 어디서 나올까요? 바로 전기입니다. 지금 에이아이가 소비하는 전력 규모는 이미 웬만한 나라의 연간 전력 사용량을 위협할 정도로 커졌습니다. 그 결과 전 세계는 이런 인식이 빠르게 퍼지고 있죠. 에이아이 시대의 승자는 기술이 아니라 전력을 가진 나라다. 이천이십육 년 전기를 먹고 자라는 괴물 에이아이 성장의 최대 병목은 반도체가 아닌 전력 부족이 될 것입니다. 데이터 센터 전력 부족이 경제 성장의 발목을 잡는다는 우려가 커지면서 각국 정부는 본격적인 전력 인프라 확충 경쟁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생에너지, 송전 케이블, 에너지 저장 시스템 같은 인프라 기업에 전례 없는 자금이 몰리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전 세계 빅테크 기업들이 앞다퉈 찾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원자력입니다. 태양광과 풍력으로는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데이터 센터를 전부 감당할 수 없습니다. 뉴스케일 파워 같은 소형 원전 에스엠알 기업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우라늄 가격이 치솟는 이유입니다. 또한 배터리의 심장인 리튬 시장도 이천이십육 년 대반전을 맞이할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요. 지난 이 년의 공급 과잉이 해소되고 다시 공급 부족으로 돌아서면서 가격이 급등할 전망입니다. 자, 이처럼 에너지는 에이아이 혁명을 가능케 하는 물리적 전제 조건이자 신냉전 시대의 가장 확실한 병목 자산으로 주목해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전장은 가장 뜨겁고 논쟁적인 분야, 바로 디지털 금융입니다. 이것은 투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달러 패권을 지키려는 미국의 처절한 전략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현재 미국의 빚은 삼십칠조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오경 천이백삼십조 원을 넘습니다. 중국과 러시아가 더 이상 미국의 국채를 사주지 않는 상황에서 미국은 새로운 구원 투수를 등판시켰습니다. 그것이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미국은 달러의 기축통화 지위를 지키기 위해서 스테이블 코인과 같은 디지털 자산을 사상 처음으로 국가 전략 차원에서 정비하고 있는데요. 지난 이천이십오 년 제정된 지니어스 액트를 기억하십니까? 미국 정부는 민간이 발행한 디지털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권으로 끌어들이면서 이들이 미국 국채를 사들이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디지털 자산은 달러 패권을 연장하는 핵심 도구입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비트코인을 쓸어담는 스트래티지, 이더리움 인프라를 장악해 배당을 주는 비트마인 이머전과 같은 디지털 자산 treasury 기업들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또 하나 이 판도를 뒤흔들 핵심 키워드는 바로 알더블유에이, 실물자산 토큰화입니다. 글로벌 금융사들이 채권, 부동산, 원자재, 금 등을 토큰화하기 시작하면서 알더블유에이는 국경 없는 이십사 시간 결제 유동성 네트워크로 진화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육 년은 이 알더블유에이가 단순 실험 단계를 넘어서 금융 인프라의 표준화 단계로 진입하는 첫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디지털 자산은 예전처럼 변동성 높은 투기 자산으로만 평가되던 시대를 지나서 글로벌 결제, 유동성, 무역, 금융 등 이 모든 곳에서 실제 역할을 수행하는 국가 전략의 핵심축으로 편입되어 갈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스테이블 코인이 그 최전선에서 달러 패권의 디지털 확장판 역할을 하고 알더블유에이는 전통 금융을 블록체인으로 끌어들이는 거대한 블랙홀이 되고 있다는 점에서 투자자라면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투자의 나침반은 단 하나, 신냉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방산, 에이아이, 에너지, 그리고 디지털 금융, 이 네 가지 산업은 서로 다른 이야기가 아닌 신냉전이라는 거대한 시대적 흐름이 만들어낸 필연적 결과입니다. 이 변화는 일 년, 이 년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앞으로 수십 년을 관통할 새로운 질서입니다. 격변의 이천이십육 년 정부와 기업이 돈을 써야만 하는 곳, 안보를 위해 확보해야만 하는 자산이 무엇인지 주목한다면 이 변화가 불확실성이 아닌 새로운 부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 기회 속에서 한화자산운용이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금세기 신년 전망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